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채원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정말 무대를 완성시키는 전문가들을 위한 이어폰 소니의 IER M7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박스를 뜯으면서 여러분들께 천천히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딱 박스를 뜯게 되시면 요 아래쪽에 이제 품질 보증서나 설명서 들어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딱 하고 열게 되면 아, 뭔가 전문가 진짜 다운 포스가 딱 나오죠. 근데 뭔가 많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천천히 알아듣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설명드릴 거는 바로 이 케이블이에요. 케이블 자체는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케이블과 사 점 사 밀리미터 밸런스 케이블 이렇게 두 가지가 제공이 되는데, 아 근데 저도 이 케이블 자체도 굉장히 훌륭하게 만들어졌다고 생각이 드는 게, 안쪽에는 천연 실크 피복으로 한번 딱 입히고요. 그리고 이중으로 바깥쪽에는 실리콘 재질을 한번 더 입혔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하고요. 그리고 내구성이 정말 뛰어납니다. 케이블을 쓰시다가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게, 아우, 줄 꼬이는 거 정말 스트레스 받는데, 제가 한 달 정도 이걸 써본 결과 줄 꼬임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쉽게 관리하시기에도 정말 편리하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어우, 많다 많다. 이거 ear tip이에요. Ear tip인데 ear tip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위에 보시는 육 종 comfort ear tip이 여섯 종이 제공이 되고, 밑에 있는 하이브리드 ear tip도 일곱 종, 그래서 총 열세 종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이 comfort ear tip부터 설명을 조금 드리면, comfort ear tip은 재질 자체가 메모리 폼으로 재질이 되어 있거든요. 어, 메모리 폼이라고 생각하면 여러분들 그 쉽게 베개 같은 데서 많이 찾아볼 수 있는 재질인데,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폭신폭신하고 내 귀에 들어갔을 때 굉장히 착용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하이브리드 ear tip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쓰시는 여러분들 ear tip과 같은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러버 코팅이라고 하는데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이어폰과 비슷해서 이질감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쓰실 수 있는 그런 ear tip입니다. 이렇게 열세 종이 제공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람마다 이 귀 안쪽의 크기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하니까 써보시고 제일 가장 잘 맞는 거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설명드릴 게 바로 요 위에 있는 이제 본체인데, 본체에 정말 소니의 기술력을 가득 담았다고 생각이 드는 게 소니만의 독자적인 기술력인 비에이 드라이버라는 게 있습니다. 이 엠 세븐과 엠 나인이 같이 출시가 되면서 엠 세븐에는 비에이 드라이버가 네 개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쿼드 비에이라고 부르고요. 엠 나인 같은 경우에는 한 단계 윗버전이기 때문에 비에이 드라이버가 다섯 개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penta 비에이 이런 식으로 많이들 부릅니다. 이 비에이 드라이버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 고음, 중저음, 중음, 저음 이 네 가지의 사운드를 각각의 드라이버에서 출력을 해주기 때문에 이 전문가 모니터 이어폰 쓰는 분들의 그 목적, 음악을 만드시는 분들의 목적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기능적인 것을 가득 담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소재 같은 경우를 설명드리면 외부 하우징 소재 같은 경우에는 레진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하고요. 사용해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반짝반짝하는 게 굉장히 고급스럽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이어폰을 쓰는 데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업그레이드 시켰다고 말할 수가 있죠. 딱 보시기에는 그렇게 많이 강해 보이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하드 케이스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정말 고가의 이어폰을 소중하고 안전하게 관리하실 수가 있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다 편하게 이어폰 꽂고 줄 관리할 수 있는 기능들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정말 꿀 아이템으로 여러분들께서 사용해 보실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정말 전문가용 인이어 모니터 이어폰 딱 설명을 드렸는데 기능도 그리고 구성도 풍족하게 준비했죠. 여러분들도 한번 전문가다운 사운드 들어보시려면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